종로구 주요 사업에 대한 홍보 방향과 사업 추진에 관한 사항을 심도 있게 토의하는 2017 제1회 홍보자문위원회가 CCTV 관제센터에서 개최됐습니다. 청년들의 창업 수요를 충족할 수 있는 공간으로 조성된 서울 종로 창업카페 개소식이 국민대학교 제로원 디자인센터에서 진행됐습니다. 환경미화 공무원들의 노고에 감사하기 위해 따뜻한 밥 한 끼를 나누는 사랑의 빨간 밥차 행사가 종로 행랑채 주차장에서 열렸습니다. 건강하고 안전한 사업장과 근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환경미화원 상반기 산업안전교육이 한우리홀에서 개최됐습니다. 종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다양한 종로 소식을 전해드리는 주간 종로통의 맹수지입니다. 동장군이 기승을 부리던 추운 겨울이 지나고 어느덧 꽃피는 3월 하순이 됐습니다. 우리 곁에 성큼 다가온 봄은요, 전국 방방곡곡 열리는 다양한 축제의 주인공이 되어 따스한 황홀함을 느끼게 하는데요. 진해 군항제, 여의도 봄꽃축제, 구례 산수유꽃축제 등 듣기만 해도 설레는 이름의 축제들이 손님을 맞기 위한 막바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을 맞아 종로TV 시청자 여러분들도요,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축제 현장에 다녀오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1년에 딱 한 번 즐길 수 있는 봄꽃 축제의 추억은 눈과 가슴에 담고 또 멋진 사진으로 남기는 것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사람 중심 명품 도시 종로의 3월 마지막 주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종로구 주요 사업에 대한 홍보 방향과 사업 추진에 관한 사항을 심도 있게 토의하는 2017년 제1회 홍보자문위원회가 지난 29일 CCTV 관제센터에서 개최됐습니다. 자문이란 어떤 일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처리하기 위해 그 방면의 전문가들로 이뤄진 기구에 의견을 묻는다는 뜻인데요. 종로구는 사업 홍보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홍보 언론 전문가로부터 주요 역점 사업을 실효성 있게 홍보할 수 있는 방안을 찾는 위원회를 처음으로 진행했습니다. 이번 홍보자문의 안건으로는 2017년 구정 홍보 방향 설정과 청진구역 체계거리 조성, 그리고 아동 친화도시 관련 주요 사업이 채택됐고요. 오는 6월 중에 열릴 제2회 홍보자문위원회에선 신규 홍보자문위원 위촉도 함께 논의할 예정입니다.
지속적인 경기 불황으로 고용시장이 얼어붙으면서 창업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관내 주민들과 청년들을 지원하는 마땅한 공간이 없어 초기 창업 정보를 얻기가 쉽지 않았는데요. 국민대학교 제로원 디자인센터의 문을 연 서울 종로 창업카페는 다양한 창업 수요를 충족할 수 있는 공간으로 종로구와 국민대학교 산학협력단이 협약을 체결해 지난 3월 1일부터 본격적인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지상 1층은 자유롭게 이동하며 창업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고 습득할 수 있는 공간으로 운영하고요. 지하 1층에 마련돼 있는 대강의실에선 매월 스타트업을 위한 단계별 창업교육 프로그램 등 다양한 행사와 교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지난 9월 말 KT 희망나눔재단과 업무 협약을 체결한 사랑해 빨간 밥차 사업을 31일 종로 행랑채 주차장에서 진행했습니다. 사랑의 빨간 밥차 사업이란 5톤급 급식장비 특장 차량인 밥차를 활용해 월 1회 무료로 식사를 제공하는 사회공헌 활동인데요. 앞으로도 종로구는 쾌적한 도시를 만드는 데 앞장서는 환경미화원을 위해 행정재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을 예정입니다. 작업장에서 안전수칙을 지키고 안전의식을 고취할 수 있도록 돕는 환경미화원 상반기 산업안전교육이 31일 한우리홀에서 개최됐습니다. 환경미화원의 역할 제고를 강조한 격려사로 시작된 환경미화원 상반기 산업안전교육엔 구청 직영 환경미화원과 기간제 근로자, 그리고 청소대행업체 및 정화조 청소대행업체 대표자들이 참여했고요. 작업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안전사고를 유형별로 분석해 사례 중심의 사전 예방을 강조하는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안전교육은 우리 사회에 만연한 안전 불감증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고요. 언제 어디서든 일어날 수 있는 사고는 예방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 이어서 종로구 소식입니다. 종로구는 매월 셋째 주 토요일 대학로 마로니에 공원 일대에서 2017 마로니에 예술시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마로니에 예술시장이란 지역 내 공방과 공예가들이 한데 모여 각자 만든 작품을 선보이고 판매하는 행사인데요. 미니어처 한복, 목공예, 금속공예 등 다채로운 공예품들을 전시하고 판매하는 것을 비롯해 전통자수, 가죽공예, 염색 등 다양한 공예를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프로그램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2017 마로니에 예술시장의 다음 개최일은 4월 15일이며 이후 5월 20일, 6월 17일, 8월 19일, 9월 16일, 10월 21일 그리고 11월 18일로 올해 개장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종로구청 문화과 2148-1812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마로니에 아트마켓으로 메일을 보내거나 현장에서 접수하셔도 됩니다.
이번 2017 마로니에 예술시장으로 종로의 공방들이 더욱 활성화되고 시민들이 고품격 공예품들을 더욱 다양하게 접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포근한 햇살과 형형색색 만개하는 꽃을 만끽할 수 있는 봄입니다. 하지만 큰 일교차와 바람에 날리는 꽃가루, 그리고 황사와 미세먼지 때문에 봄은 그다지 반가운 계절이 아니라는 분들도 있는데요. 황사와 미세먼지로부터 건강을 지키기 위해 수시로 물을 마시고 외출 후에는 즉시 세안과 양치를 해야 하고요. 미역, 과일, 채소 등을 섭취해 미세먼지의 중금속이 체내에 축적되는 것을 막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또한 녹차는 혈액의 수분 함량을 높여 소변을 통해 중금속을 빠르게 배출시킨다고 하니까요. 이러한 생활 속 작은 습관으로 올봄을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주간종로통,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